이거는 약이 나가는 게 아니고 물만 나가, 물.
지금은 물만 나가는 거고.
이게 야, 약이 나가.
예?
온도가 안 뜨거워.
안 뜨겁죠? 뭐, 온도가 안 뜨겁냐고.
예?
물의 온도가 안 뜨겁냐고.
네, 봐봐, 여기. 그러니까. 자, 여기 대봐, 이렇게.
오,
그러니까 다 맞아도 괜찮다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여기다가, 여기다 잘라서 골라나게.
어. 약재는 정해졌고,
예.
약재는 딱 지정해주는 약재만 쓰는 거네.
아니, 본인들이 약효가 좋다고 생각되는 거 그동안 쓰신 거 있잖아요.
예, 그것도 되고,
그것도 배율대로 그대로 넣으시면 되지.
어,
근데 이제, 예, 우리는 친환경제고, 약이 약끼리 엉키는 게 있어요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안 돼, 맞아.
어, 그런 거는 안 되고.
어, 또 같이 섞으면 안 되는 것도 있고.
이게 끝난 거예요.
오, 좋네요.
그리고 이거 봐봐, 여기.